오늘은 저는 베이블레이드 고질라 베이랑 고질라 주니어 베이를 만들어 보죠. 자, 먼저 고질라 베이는 일단 베놈 디아블로의 베놈이랑 여기 있는 코스모 드래곤의 이 드래곤 칩과 이 진검 칩이 필요합니다. 딱 끼우면 레이는 완성. 자, 그 다음에 디스크를 가져오죠. 디스크는 여기 있는 이 베이의 디스크, 이 베이를 딱 빼가진 다음에 베이의 이 트윈 네메시스를 어드밴스는 이 디스크 프레임에 딱 껴주면 됩니다. 왜 이렇게 안 껴져? 자, 이거 딱 낀 다음에 딱 끼워요. 그 다음에 딱, 자, 이 디스크 드라이버를 만든다. 드라이버는 이 프라임 아포칼립스의 이 드라이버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드라이버 한번 열어본 다음에 이 드라이버를 여기다 잘 장착하면 왜 이렇게 안 돼? 자, 일단은 고질라 베이 완성. 그 다음에 고질라 주니어 베이를 만듭니다. 고질라가 진검이라면 주니어는 한 단계 낮은 초제트. 이 녀석의 레이어를 떼고 놔둡니다. 그 다음 디스크는 프리건 레퀴엠의 딱 디스크에다가 이 프레임을 딱 껴줘요. 왜 이렇게 안 깨지? 딱 낀 다음에 마지막에 이 드라이버는 고질라랑 다르게 이 파란색 울트라 갓 리부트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끼면 고질라 주니어 베이도 완성. 자, 이게 고질라 베이. 실제 이름을 하면 베놈 드래곤이 되겠지만요. 얘는 그냥 헬 사만인데 지금은 고질라 주니어 베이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실험을 해보기 위해 한번 경기장으로 가볼까요? 자, 경기장은 준비됐고요. 자, 일단은 이 고질라 주니어 베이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고질라 주니어랑 싸운 녀석은 누구로 해볼까나? 이 스크류 트라이던트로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스크류 트라이던트를 먼저 스크류 트라이던트 슛 준비하고 헬 살라맨더도 준비한 다음 슈터 준비. 3, 2, 1, go! 슛! 자, 스크류 트라이던트 슛 완료했고, 너도 슛!
바로 오버가 났네요. 혼자 슛하는 건 역시 리스크예요. 자, 기다려보세요. 자, 다시 한번 준비는 됐습니다. 약간의 극한 상황이 있었지만 준비를 해볼게요. 아, 빨리 런처가 고장나가지고 라멘도도 준비되고. 3, 2, 1, 고! 슛! 왜 죽었니? 슛! 왜 끼가 하나? 이건 3점 내기입니다. 말하자면. 아, 스크류 스타일. 아하, 1대 0. 자, 역시 스크류 트라이던트는 아까 떨어진 충격으로. 아, 하지만 얘를 약간 자, 이거 먼저 합니다. 슛! 슛! 아, 누가 이길까나? 이번에는 스크류가 이긴 것 같아요. 오, 얘가 이겼네요. 그냥 2점을 하고 넘어간다. 그 다음은 이 베놈, 이 고질라 베이. 자, 이 고질라 베이는 초제트, 초제트, 초제트. 스크류 트라이던트랑 싸울게요. 네? 스크류 트라이던트는 간 아니냐고요? 그냥 해봤어요. 슛! 오, 슛! 아, 누가 이길까요? 과연, 아하, 스크류 트라이던트 승리! 자, 과연, 다음에 슛! 마지막으로 얘까지 슛! 바로 와우! 자, 이것으로 초제트는 이기고, 진검은 못 이긴 스크류 트라이던트. 자, 오늘의 베이 만들기는 여기서 끝이고요. 다음에 또 만들고 싶은 베이가 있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 그럼 안녕.